오늘 말씀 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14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하라 하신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아멘. 예, 간단하죠? 한 절입니다. 제목은 이웃사랑, 원, 이웃사랑과 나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잠깐 옆에 있는 사람을 보고 한번 인사 한번 해보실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한번 <laughs> 해보실까요? 네, 오늘 말씀이 이웃사랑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윤 목사님처럼 한번 해봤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구약과 신약을 꽉 짜면 두 구절로 요약할 수 있는데 무엇일까요? 두 구절. 네? 네, 맞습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그럼 성경을 한 단어로, 아니, 성경을 꽉 짰을 때 한 단어가 나온다고 하는데 그게 무엇일까요? 사랑. 큰 소리로 말씀하셔도 됩니다. 맞습니다. 사랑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는 책입니다. 그것이 누구를 위한 사랑일까요? 바로 여러분과 저를 위한 사랑의 이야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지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은 그냥 보통의 사랑이 아니라 자신을 희생한 희생적 사랑, 즉 아가페적인 사랑입니다. 이 세상에 어느 사랑보다도 예수님의 희생적 사랑이 가장 아름다운 사랑이고 가치 있는 사랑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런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희생적인 사랑을 우리에게도 그냥 부탁하지 않으셨고 명령하셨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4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하라 하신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여기에서 내 자신과 같이 하라라고, 같이 하라라고 명령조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당연히 그 사랑을 해야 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율법의 완성이 이루어졌는데 그 율법의 완성을 어떻게 이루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 이웃을 사랑할 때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율법을 완성하신 분이 누구이십니까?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우리를 향한 희생적 사랑으로 율법이 완성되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갈라디아서 5장 14절 말씀은 레위기 19장 18절 말씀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19장 18절을 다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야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처럼 지금 여러분은 여러분의 이웃을 사랑하고 있나요? 여러분은 정말 이웃을 정말 사랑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이웃은 누구입니까? 여러분이 사랑해야 할 이웃이 누구입니까? 제가 너무 많은 질문을 했죠. 그러나 이 질문의 핵심은 여러분이 사랑해야 할 대상이 누구이냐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이웃이 누구인지, 내가 사랑해야 할 이웃이 누구인지 잠깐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잠깐 생각해 보세요. 혹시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생각나셨습니까? 어떤 분은 나의 주위에 신경 써야 할 사람들, 또 어떤 분들은 전도할 대상자들, 각자가 사랑해야 할 사람들이 다 다를 것입니다. 또 생각나는 사람들도 다 다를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이 혹시 생각나셨습니까? 여러분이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이 사랑을 하는 것이 그것이 진정한 사랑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사랑하고 싶은 사람만 사랑하는 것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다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만 사랑하는 것은 너무나 쉽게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닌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도 알고 믿지만 정작 내가 모르는 사람들을 사랑하라고 한다면 여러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밖에 나가서 어떤 노숙자가 밖에 쓰러지고 있는데 그 사람한테 직접 다가가서 내가 당신을 정말 사랑합니다라고 표현하고 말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솔직히 말하면 저도 잘 못할 것 같아요. 정작 우리의 평범한 삶 속에서 사랑을 실천하라고 한다면 참으로 그것은 참으로 정말로 힘든 일일 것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말씀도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삶에 원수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렇지만 우리는 때로는 내가 사랑해야 할 대상을 정해놓고 내가 아는 사람, 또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찾아가 사랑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정작 우리가 진심으로 사랑해야 할 대상, 영어로 말하면 머스트 러브 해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아야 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자신들이 좋아하는 사람들을 사랑합니다. 우리가 좋아하고 아는 사람만 사랑하는 것은 누구든지 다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예수님은 그런 사랑 말고 우리가 사랑할 수 없는 사람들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할 수 없는 대상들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시길 축복드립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정말 힘든 일인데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설교에 사랑하라는 설교를 들었으니 그래 내가 사랑하면 되지라고 그냥 말로만 생각하고 그냥 계시렵니까? 예수님은 이웃을 사랑하기 전에 내 자신을 먼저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예수님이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내 자신을 먼저 사랑하라고 뒷부분에 나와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이웃을 사랑하기 전에 여러분 자신을 먼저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이웃을 사랑하기 전에 여러분 자신이 먼저 존귀함을 받는 사람인 줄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내가 나를 스스로 사랑할 줄 알아야 비로소 여러분은 다른 사람을 사랑하며 존귀히 여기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받는 사람만이 사랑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우리가 사랑하자 사랑하자 너무 말 많이 하잖아요. 정말로 내가 내 자신을 먼저 사랑한다면 그 사랑은 저절로 흘러나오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을 충분히 사랑하셨고 또 여러분을 사랑받을 만한 존재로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존귀하지 않는 사람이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존귀히 여길 뿐만 아니라 여러분을 대신해서 여러분의 죄를 용서하신 그 사랑으로 십자가에 돌아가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존귀히 여기고 사랑한다는 사실을 진심으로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만약 여러분이 교회는 다니지만 예수님이 여러분 한 사람, 나 한 사람을 사랑한다는 사실이 마음에 와 닿지 않으시다면 이 시간 예수님의 사랑의 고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누구야? 내가 너를 사랑한단다. 이 세상에 누구보다 너를 사랑한단다. 그러니 이제 너를 너무 가치 없다 생각하지 말고 내가 너를 존귀하게 만들었으니 나의 사랑을 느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이 시간 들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인 줄 믿습니다. 이웃사랑은 자기를 사랑하는 데서부터 시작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자신을 한번 들여다 보십시오. 과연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는지 말이죠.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지 않을지라도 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지금도 사랑하고 계시고 여러분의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영원까지 사랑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는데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지 못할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 자신을 사랑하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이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그 이유는 자기 자신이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는 존재 이유가 무엇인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요즘 핫한 프로그램 중에 오은영 박사님이 나오는 금쪽 같은 내 새끼, 여러분도 잘 아시죠? 저도 그것을 가끔씩 보는데 그 프로그램에서 어떤 아이들을 보면 자기를 학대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때린다거나 자기 자신을 깨물다거나 그런 아이들이 잘못되어진 그런 모습을 보고 부모님이 금쪽 같은 내 새끼에 나와서 오은영 박사님에게 그거에 대해서 해결을 받으려고 나와서 그런 프로그램을 찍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상 그 아이가 자기 학대를 하는 이유는 자기 자신이 부모님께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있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그렇게 한다는 것이라는 것을 보면서 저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럴 때 부모님이 그 아이에게 사랑을 조금씩 조금씩 줄 때 그 아이가 자신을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 그 아이가 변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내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이유는 내가 가치가 없다는 것, 존재할 이유가 없다는 것. 그러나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만드시고 세우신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신 그 목적은 각 사람마다 그 이유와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충분히 사랑받을 만한 존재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조 때부터 여러분을 그렇게 지으셨고 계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아주 귀하고 가치 있게 지으셨으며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왼수 같은 사람도 하나님의 형상에 있는 것입니다. 왼수 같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발견한다면 그 왼수 같았던 사람이 사랑스러워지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가능한가요? 솔직히 실제로 가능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사랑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사랑할 수 없습니다.
나를 덮는 예수님의 사랑의 힘으로만 그것이 가능하다는 줄 믿습니다. 내가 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나를 사랑할 수 없지만 나를 덮는 예수님의 사랑만이 가능케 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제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시고 그 사랑으로 여러분의 이웃을 돌아보고 여러분 이웃을 사랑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있다는 사실이 여러분이 여러분을 사랑하는 증거인 줄 믿습니다. 옆에 있는 분들에게 한번 이렇게 이야기해 볼까요? 여러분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여러분은 사랑을 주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은 사랑을 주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네, 오늘 말씀처럼 여러분이 이 세상에 태어난 존재 이유 가치를 깨닫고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또한 그 사랑으로 여러분이 사랑할 수 없는 왼수 같은 사람, 정말 미운 사람, 이런 모든 사람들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드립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